자, 송라 발견. 여기 송라 있습니다. 이 죽은 분비나무에. 그런데 많이 없어. 안 따겠습니다. 자, 개상 발견. 하나, 둘, 셋. 큽니다. 따갑니다. 점세도 있네. 저 네 개. 따갑니다. 자, 송상황 발견. 에이, 조금 합니다. 에이, 조금 따갑니다. 조금 송상황, 송상황인데. 따갑니다. 자, 피나가 말고. 큽니다. 하나, 두 개. 그리고 요거 조금 새끼. 그냥 버리고요. 이거 두 개 딱 하겠습니다. 피나가 말고요. 한 시간 걸어 올라와서요. 하나 발견했네요. 친비늘버섯. 어, 어, 참나무 저 위에 뭐가 있어갖고, 뭐가 있어가지고 지금 올라갔습니다. 뭐 있는지 찍어볼게요. 땄는데요. 조금이다. 개떡버섯. 개들, 개들이 좋아하는 개떡버섯. <laughs> 아, 잔대 하나 발견. 에이, 심심하나. 이거, 이거 킵니다. 됐습니다. 맞네요, 잔대.